서울의 번화한 도시가 기대감으로 분주했고 그중 한 곳의 호화로운 호텔에서 비공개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이것은 그저 평범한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음악계의 광대한 은하계에서 빛나는 새로운 별, 빙해의 데뷔였습니다. 참석자 중에는 빙해의 유망한 경력의 첫 장을 쓰고자 하는 약 20명의 기자들이 있었습니다. 존경받는 김연자를 포함한 업계의 베테랑 아티스트들도 이날 행사를 빛냈고 그들의 참석은 이 행사의 명성을 더했습니다. 우아함을 발산하는 앙상블을 착용한 빙해는 50명의 관중을 마주했습니다. 그녀는 데뷔 노래를 소개하면서 기대감과 긴장한 흥분의 혼합이 가득 찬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그녀의 음악 여행을 공유하면서 모든 단어, 모든 음표에 대해 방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이 행사는 히트곡과 동일시되는 이름인 잘 알려진 작곡가 조영수에 의해 주최되었습니다. 그의 빙해의 앨범에 대한 친숙함은 발표에 추가적인 신뢰성을 더하였고 그들이 실제로 새로운 별의 탄생을 목격하고 있다고 확신시켰습니다. 빙해는 그녀의 앨범을 준비하는 고된 그러나 보람찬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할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녀의 말은 그녀의 여정을 통해 안내하고 변함없는 지원을 제공한 조영수에 대한 감사의 뜻을 담고 있었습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대화가 끝나면서 빙해는 데뷔 노래를 생방송으로 선보였습니다. 그것이 그녀의 첫 번째 발매임에도 불구하고 빙해는 그녀의 재능에 대한 의심을 남기지 않는 흠없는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강력한 보컬부터 그녀의 명령적인 무대 존재감까지 그녀가 실제로 싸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참석한 언론은 일제히 빙해의 데뷔 노래가 국내 음악 차트를 흔들 것이라고 예측했고 이는 업계의 강력한 진입을 표시하였습니다. 행사는 선배 아티스트 김연자가 빙해의 공연에 감동해서 갑자기 눈물을 흘릴 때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놀랍게도 무대에 올라가 빙해에게 사과하며 모든 참석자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드라마에 더해 김연자는 그녀가 왕관을 잘못 준 사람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방은 가스프로 가득 찼지만 긴장감은 빠르게 조영수에 의해 해소되었습니다. 이 숙련된 작곡가는 빙해의 미니 앨범을 공개하고 행사를 다시 올바른 트랙으로 돌려놓았습니다. 지금까지 이 충격적인 사건의 세부 사항에 대해 조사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빙해의 데뷔가 실제로 국내 음악 차트를 흔들었고 이 행사에서의 불꽃은 앞으로 며칠 동안 논의를 계속 불사르게 될 것입니다.